Three, two, one.
축구 선수 데이비드 로버트 베컴을 아시나요? 천구백구십오 년부터 이천삼 년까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에서 뛰었고 그 뒤로는 레알 마드리드, 라 갤럭시에서도 뛰었던 최고의 미드필드 윙이었습니다. 또 잉글랜드 국가대표로 이천이 년 한일 월드컵에 참여한 경력도 우리로서는 인상적입니다. 이런 베컴을 두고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감독이었던 알렉스 퍼거슨은 신이 내린 재능이 아니라 쉬지 않고 연습하기 때문에 영국 최고의 공격 자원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만큼 무수히 많은 연습이 있었습니다. 그 일화 중 하나가 베컴이 공 세 개를 통해 차 넣는 것인데요. 요즘 우리나라 연예인 프로에서 종종 나오는데 결코 쉽지 않는 기술이죠. 이것을 베컴은 한치의 오차 없이 세 개의 공을 각각 통해 골인시킵니다. 주변에 있는 사람들조차 깜짝 놀라게 만들었죠. 이런 데이비드 베컴이 양봉을 한다는 걸 믿으시나요? 벌들이 날이 다니는 곳에서 축구도 아니고 양봉을 할 수 있을까요? 그렇습니다. 베컴은 자신의 고유 브랜드를 만들어 주변 사람들에게 선물로 줄 만큼 양봉에 푹 빠져 있습니다. 집에서는 가족들에게 스폰지 빵을 만들어 꿀과 함께 먹기도 합니다.
What are you doing, David?
Sorry?
What are you doing?
I am making a uh, honey sponge cake.
Using your sticky stuff.
D B sticky stuff.
So a sticky stuff cake.
Not only a sticky stuff cake, D B's sticky stuff cake. You should love it.
베컴은 단지 꿀을 생산하기 위해서라기보다는 양봉을 하면서 전지구적인 문제인 지구온난화 문제에 직접 참여하기로 한 것입니다. 특히 요즘처럼 꿀벌이 사라지는 시점에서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베컴이 꿀벌과 함께 이 문제를 풀어가려는 시도가 아주 훌륭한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이러한 참여가 절실하다고 봅니다.